9월 11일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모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주님 날 바라보신 눈으로 나도 널 바라보려 해. 주님 주신 좋은 것 너에게 가득해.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함께 서로를 세우자. 우리 함께 사랑을 더하자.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나라 위하여. 우리 함께 서로를 세우자. 우리 함께 사랑을 더하자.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나라 위하여. 주님 날 바라보신 눈으로 나도 널 바라보려 해. 주님 주신 좋은 것 너에게 가득해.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함께 서로를 세우자. 우리 함께 사랑을 더하자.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나라 위하여. 우리 함께 서로를 세우자. 우리 함께 사랑을 더하자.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나라 위하여.
사랑과 감사의 하나님, 오늘도 예배 가운데 임하시어 함께 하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영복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우리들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건강과 회복을 늘 지켜주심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죄 가운데 무너진 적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엎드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사랑으로 늘 돌보시는 주님만 믿고 의지하오니 목사님 설교 가운데 깨달음을 주시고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정성껏 준비한 예물 두 손 모아 찬양하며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크게 쓰일 수 있게 해주세요. 드린 손길 가운데 은혜와 축복 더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 성경책 준비해서 성경을 찾아 성경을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먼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지난주 우리는 믿음의 조상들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먼저 세 명의 조상을 이야기했어요. 그 세 명은 아벨, 에녹, 노아였죠. 세 사람이 믿음의 조상으로서 가진 공통점은 무엇이었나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강한 믿음을 가졌다는 것이었어요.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렸고, 에녹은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지냈고, 노아는 남들이 손가락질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앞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믿음을 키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을 보여준 조상들 파트 2. 오늘 우리가 나눌 믿음의 조상은 믿음의 조상의 대표인 아브라함이에요. 오늘 본문 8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지 알 수 있어요. 다 함께 본문 8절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는 명령을 받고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는 가야 할 곳이 어딘지도 모른 채 떠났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처음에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가라고 명령한 곳으로 떠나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정말 자신의 모든 것이 있고 미래가 보장되는 고향을 떠나게 돼요. 정말 놀라운 믿음 아닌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난 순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내 고향에서 내가 가진 것과 누리게 될 것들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고향을 떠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고향을 떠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지냈어요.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에게 걱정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과 아내인 사라 사이에 자녀가 한 명도 없다는 것이었어요. 아브라함도 사라도 나이가 많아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자녀를 주시겠다 약속하세요. 그리고 정말 아브라함은 100살이라는 나이에 이삭, 아들 이삭을 얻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얼마 전에 나눴던 아브라함이 정말 강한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던 사건이 있는데 기억나나요? 바로 이 100살에 얻었던 소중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던 그 모습 기억하고 있나요? 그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지 못하도록 막은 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셨었어요. 다 함께 창세기 22장 16절에서 17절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들 이삭과 이삭의 아들 야곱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인 축복도 이어졌어요. 아브라함은 정말 대단한 믿음의 조상이지 않나요? 자신이 고향에 남아있기만 하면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잖아요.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은 다 버리고 떠나라는 순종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말씀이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이 가진 것과 고향과 가족 모두를 포기해도 좋을 만큼 하나님을 향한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듣는다면 충분하다고 믿었던 아브라함이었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고향을 떠났던 것이죠. 그렇게 아브라함은 100살이라는 나이에 아들 이삭도 얻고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아지는 축복을 받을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을 하나님께 받게 돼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보다 더 놀라운 축복을 받았어요. 우리 다 함께 본문 16절 말씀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더 나은 하늘이 있는 고향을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것을 부끄러워하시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한 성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무엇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고 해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셨다는 뜻이에요. 정말 대단하고 기분 좋은 일 아닌가요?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나요? 지금 우리 한번 나의 이름을 넣어서 누구누구의 하나님이라고 불러볼까요? 시작! 이주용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말하기만 해도 너무 좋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이 아닌 나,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거 말이에요. 하지만 사실 이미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의 하나님이 되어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쉬운 말씀으로 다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칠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이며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아멘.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어요. 그 말은 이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주셨다는 의미이죠. 그럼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 아빠, 엄마가 믿는 하나님, 선생님이 믿는 하나님, 친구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봅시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믿음을 키워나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